예술은 혼자의 일이 아닙니다. 작가가 그림을 그리고 관객이 바라보는 그 순간 예술은 이미 관계 속에서 존재하게 됩니다. 오늘 저는 예술이 세상에 받아들여지는 과정을 세 단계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관계 중심 수용, 전문 수용, 그리고 사회적 수용. 이 세 단계는 예술이 어떻게 한 사람의 경험에서 모두의 언어로 확장되는가를 보여줍니다. 일 단계, 관계 중심 수용. 공감에서 시작되는 예술. 모든 예술의 시작은 관계 속의 공감에서 출발합니다. 처음 작품을 사주는 사람, 전시에 찾아오는 사람은 대부분 작가를 알고 그 마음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작품의 기술보다 작가의 진심을 봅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오랫동안 그렸는가, 이 세계를 왜 만들었는가. 이 시기의 수용은 예술의 가치 판단이 아니라 감정의 연결에 기반합니다. 즉, 예술이 인간적 신뢰 속에서 태어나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 전문 수용. 예술의 언어를 읽는 사람들. 시간이 지나면 예술은 전문가의 시선을 만나게 됩니다. 평론가, 큐레이터, 컬렉터, 미술관 관계자들이 작가의 세계를 언어화하고 맥락화하기 시작합니다. 이 단계에서 예술은 감정에서 이성으로, 관계에서 구조로 넘어갑니다. 작품이 하나의 문장이라면 전문가들은 그 문장을 예술사적 문맥 안에서 해석하고 그 의미를 사회와 연결하는 다리를 놓습니다. 이 과정은 때로 어렵고 고독하지만 예술이 개인의 감정을 넘어 공적 담론이 되는 필수적인 순간입니다. 삼 단계, 사회적 수용. 예술이 일상이 되는 시점. 마지막 단계는 예술이 특정한 사람들만의 언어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감각이 되는 시기입니다. 전시장이 아닌 카페, 학교, 거리, 온라인 공간에서도 사람은 예술을 만나고 자신의 일상과 연결하기 시작합니다. 이 단계에서 예술은 해석의 대상이 아니라 생활의 풍경으로 자리 잡습니다. 예술이 박물관 안에만 머물지 않고 일상의 언어로 번역될 때 그때 비로소 사회는 예술을 자신의 일부로 받아들입니다. 이 세 단계는 예술이 자라나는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관계 중심 수용은 뿌리, 전문 수용은 줄기, 사회적 수용은 꽃과 열매입니다. 관계 속에서 자라난 진심이 전문가의 해석을 거쳐 사회 속 공감으로 확장될 때 예술은 비로소 한 시대의 감수성이 됩니다. 그러니 예술가의 길은 단순히 보여주는 일이 아니라 세상과 연결되는 과정이 아닐까요? 작가의 한 점의 그림이 누군가의 감정을 흔들고 그 감정이 사회의 문화가 될 때 예술은 비로소 완성됩니다. 감사합니다.